인천대학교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프런트 함성민입니다. 2023 대학축구 U리그1 3권역 17라운드 경기 인천대학교와 한일장신대학교의 경기가 이곳 상관생활체육공원에서 펼쳐졌습니다. 오늘 경기 2대0 승리를 거두면서 인천대가 마지막 경기를 기분 좋게 승리로 장식했는데요. 오늘 경기 멀티골의 주인공 김민찬 선수 만나서 바스쿠&혜윰 MOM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찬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말씀드린 대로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팀 내 최다 득점을 이제 좀 공고히 하는 순간이 되었던 것 같은데 첫 골과 두 번째 골 장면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계속 저희가 밀고 있는 상황에서 친구들이 잘 줘가지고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네, 13번째 득점이었는데 올 시즌 이렇게 좀 많은 골을 기록할 수 있었던 원동력 있을까요?
우선 계속 골을 넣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붙을 때까지 훈련할 때부터 집중을 했던 것 같고, 또 훈련 끝나고나 아니면 남는 시간에 슈팅 연습을 한 게 좀 자신감이 올라가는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집에 올라가는 길에 우리의 향후 일정이 언제 치러지게 될지 결정이 나게 됩니다. 언제 어떤 팀과 경기를 할지는 뭐 아직 모르는 일이지만 왕중왕전에서 만나게 될 상대팀에게 뭐 각오라든지 선전포고라든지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
대학교 마지막 대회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거고, 또 좋은 성적이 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할 거니까 준비 많이 해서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이제 왕중왕전 홈 경기가 치러지게 됩니다. 다가오는 홈 경기에서 우리 선수들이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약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프런트의 함성민.
김민찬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